네, 지금은 수소연료전지차가 정말 많이 있는 어, 그런 어, 시승행사장에 와 있습니다. 지금 끝이 없네요. 끝이 없이 펼쳐져 있는 게 바로 다 수소연료전지차. 하, 여기도 수소연료전지, 저기도 수소연료전지. 이 넥쏘가 이렇게 많은, 많이 있으니까 어, 굉장히 좀 어, 대단합니다. 대단히 무섭게 생겼어요. <laughs> 우락부락한 차가 저렇게 한두 대도 아니고 말이죠. 자, 여기는 어, 넌 언제 놀러 온다고 한 백 번쯤 얘기한 것 같은데 왜 한 번도 안 오는 거야? 어? 여기, 여기 맨날 뻥치는 탑라이더의 이한승 대표입니다. 이한승 대표님 안녕하세요. 오늘 뭐 오늘 어떤 각오로 시승에 임하실 예정이 오신지 저랑 같이 타실 거죠?
안녕하세요.
네, 제가 기대하겠습니다. 어, 여기, 여기 빛이 이렇게 비치니까 되게 공포다. 와, 어, 공포스러워. 어.
비상벨로 그냥.
비상벨이었어? 네가 지금 누르고 있는 거 아니야 혹시 비상벨을? 아, 아마 잘못 누른 것 같습니다.
네, 진짜 놀랐나 보다.
저뭐 누른 게 없는데?
누가 눌렀지?
어,
네.
어, 근데 오늘 시승이 어쩌면 제일 편하지 않습니까?
자율주행을 시승하는 건 아니고요. 수소연료전지 운전하고 가는 거예요. 자율주행을 시승하면 참 좋겠다만. 그럼 어떻게 하는 거야 다음은? 오늘 문이 있는지도 모르겠네.
California or the other northeast state of the United States, the northern part of the European Union and Germany, Japan, China is rising, and of course,
습니다. 앞으로 수소 전기차의 글로벌 대중화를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본격적으로 넥쏘를 만나보실 시간인데요. 알브이피엠 센터 박병철 상무님을 모시고 차세대 친환경 첨단 편의 기술을 결합한 미래형 에스유브이 넥쏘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예, 대단히 반갑습니다. 아, 저는 넥쏘 개발 프로젝트를 총괄하는 현대자동차 연구개발본부 박병철 상무입니다. 아, 저희 현대자동차는 이천십삼 년 세계 최초로 투싼 수소전기차를 양산에 성공한 바 있습니다. 수소전기차의 대중화를 위해서 그동안 연구개발에 매진한 결과 오늘 여러분께 차세대 모델인 저희 넥쏘를 어, 소개해드리게 돼서 대단히 기쁘게 생각합니다. 이천이십오 년까지 당사에서 개발될 친환경차 서른여덟 종의 한 축을 맡은 넥쏘를 저희들은 작년 팔월 여의도에서 있었던 차세대 수소전기차 미디어 프리뷰를 통해서 처음 공개해드린 바가 있습니다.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오.
오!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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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재고 있어.
자, 리액, 리액션이 뭔가 호화스러우신 어디 현대차 관계자세요? 오, 예, 예.
어, 앞으로 온다.
앞으로 옵니다. 앞으로 옵니다.
오!
진짜 되는군요. 오, 진짜 되는군요.
오!
오, 주차를 유일한 기자님보다 주차를 잘, 아, 아 진짜 오하신다.
완료!
오.
어, 아니 유 기자님보다 주차를 잘하시는 것 같아요, 유창임이.
자, 이제 차 좀 옮겨주시겠어요? 저 기다리고 있으니까.
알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옮기게, 옮기시지요.
이야, 대박.
대박.
어, 어, 대박입니다, 대박.